자, 지난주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서요, 모리슨 총리가 특별 지침을 한 차례도 아니고 두 차례 이상 발표했습니다. 호주는요, 사상 처음으로 호주인들의 해외여행을 금지시켰고 그렇게 사실상 국경을 봉쇄했습니다. 또 실내에서의 모임도요, 인원을 100명 이내로 제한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조치들은 호주뿐이 아니죠. 이미 유럽과 미국 그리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서도 비슷한 조치들이 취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들은요, 우리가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들입니다. 어떤 분은 얘기하시더라고요. 2차 세계대전 이후 처음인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일상생활에서도 식료품과 생필품을 구입하기가 어려워졌고요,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음껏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인들과 교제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은요, 한동안 계속될 거라고 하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왜냐하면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지금 당장 퇴치하는 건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요, 단 하나의 바이러스, 이 단 하나의 바이러스 앞에 전 세계 모든 인간이 꼼짝도 못하는 현실을 보면서 우리는 인간의 무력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한 일 앞에 한없이 작아지는 모습. 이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일이고 오늘 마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달라고 데려왔지만 제자들이 어떻게 했죠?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마가복음 9장 18절을 이렇게 기록하죠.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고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나왔을 때 아무리 소리 지르고 애써도 나가지 않는 귀신 때문에 제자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그곳에 있던 서기관들은요, 율법에 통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학으로 따지면 제자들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서기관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제자들을 신학적인 논쟁으로 공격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몰리자 제자들은 분명 스스로 무력함을 느끼며 한없이 작아져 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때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과연 어떤 시선으로 바라봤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어쩌면 그들의 시선은요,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 무력한 이 땅의 교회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들은 충분히 이런 의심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왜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없애지 못하는 겁니까? 하나님에게 그럴 능력이 없는 겁니까? 아니면 있어도 그냥 모른 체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당신들 기독교인들이 바이러스 앞에서 꼼짝도 못하고 코너로 몰리고 있는데도 말이죠. 그렇습니다. 정말 현재 상황은요, 전 세계는 물론 오늘 모든 교회들 역시 심각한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 세상이나 교회나 꼼짝도 못하기는 둘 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뭔가 다를 거라고 하는 기대? 그런 기대와는 달리 오늘 우리와 교회 역시 그저 무기력해 보이기만 할 따름입니다. 근데 그렇다면 주님은 당장 해결되지 않는 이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시는 걸까요? 오늘 마가복음 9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것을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님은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오라고 하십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님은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오라고 하십니다. 자, 제자들에게 데리고 갔지만 아들이 고쳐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아버지의 말. 그 아버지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경을 볼까요? 가져오신 성경이나 큐티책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19절입니다. 마가복음 9장 19절. 예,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아멘. 먼저 탄식하신 예수님은요, 곧이어서 뭐라고 하죠? 아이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고쳐주세요. 자, 이렇게 제자들은 불가능했지만 예수님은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문제가 있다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해결해 주십니다. 자, 한편요, 본문을 잘 읽어보면요, 이 아버지는요, 처음에 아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가려고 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죠? 마침 예수님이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이 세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아닌 남아있던 9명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도요, 이 아버지와 같을 때가 있다라는 사실 혹시 아십니까? 예.
우리도 문제가 있을 때요, 그 문제를 처음부터 예수님께 가지고 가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될 것을 어떻게 해요? 이런저런 이유로 문제를 사람에게 가지고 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패를 맛봅니다. 왜 실패하죠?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그때 그 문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런 일을 겪으면서 우리는 뭘 깨달아야 하나요? 여러분, 우리는요, 인간의 한계를 깨달아야 합니다. 아, 이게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었구나. 아, 이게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내가 교만했구나. 이걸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바이러스 앞에 인간의 연약함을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언제 어디서 나타나서 나를 감염시킬지 몰라서 우리는 두려움에 떱니다. 두려운 건요, 이 바이러스 자체만이 또 아니죠. 뭐가 두렵죠? 미래에 대해서도 두렵지 않습니까? 지금 이 상황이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사실에 우리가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심각해질지 몰라서 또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당장 나와 내 가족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를 몰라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서 그것 때문에 또 두렵습니다. 또 뭐가 있죠? 이제는 슬슬 시작됐죠. 경제적인 손실로 인해서 장차 어떻게 될지 몰라서 두렵습니다. 캐주얼부터 잘린다라고 그러네요. 소식을 들어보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요, 무슨 뾰족한 수가 있습니까? 그저 당하고 있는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 아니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한없이 작아지는 나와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게 뭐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사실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능력도 없으면서 어깨 힘만 주고 다닌 교만한 존재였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 지금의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지금 이 상황이 당장 나아질까요? 나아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요, 이 상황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자, 아이를 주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왔더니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떻게 됐죠? 우리 20절 말씀 읽어볼까요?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 9장 20절입니다. 시작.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아멘. 문제가 어떻게 됐어요? 더 심각해졌습니다. 심각해졌어요. 예수님께 데리고 나왔는데 문제가 더 심각해졌어요. 애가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 26절도 계속 읽어볼까요? 26절. 26절입니다. 시작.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아멘. 심지어 아이가 어떻게 된 것처럼 보였어요? 죽은 것처럼 보였다라는 이야기예요. 사람들이 다 죽었다 그래요. 쟤 죽었다, 쟤 죽었다. 훨씬 심각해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설령 그랬을지언정 결국에는 어떻게 되죠? 결국에는 아이는 고쳐집니다. 고쳐져요. 아무도 감당하지 못해서 불가능하게만 보였던 귀신 들린 아이, 그 아이가 치유됩니다. 치유돼요. 여러분, 우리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장 나아지지 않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좋아집니다. 회복됩니다. 다시 새로워집니다. 아멘? 아멘이 적은 걸 보니 믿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 믿지 못하시면요, 그렇게 믿지 못하시는 분은 무슨 뾰족한 수라도 있습니까? 어차피 우리 스스로는요, 지금 이 상황을 막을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문제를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 인류가 결코 감당하지 못할 인간의 죄 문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 바이러스의 문제로부터도 구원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만일 우리가 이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나온다면 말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첫 발을 내디딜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무도 손댈 수 없는 귀신 들린 아이, 불가능해 보이는 이 아이를 고쳐주시는 예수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두 번째로 주님은 믿음이 관건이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믿음이 관건이라고 하십니다. 자, 다시 주님이 하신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19절, 마가복음 9장 19절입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아멘. 여러분, 주님이 탄식하셨습니다. 탄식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주님이 왜 탄식하셨을까요? 여러분, 주님은요, 제자들과 사람들이 능력이 없어서 탄식하신 게 아닙니다.
믿음이 없어서 탄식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믿음은, 주님의 관심은요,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결코 이 귀신 들린 아이가 고쳐지냐 마냐 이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왜요? 여러분, 그건요, 주님한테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세요. 주님은요, 힘든 문제 앞에 놓인 우리가 능력이 없다고 탄식하지 않으십니다. 믿음이 없다고 탄식하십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요, 주님께 불쌍히 여겨서 제발 날 좀 도와달라고, 우리 아들 좀 도와달라고 간청합니다. 우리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2절 읽습니다. 시작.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 여러분, 아버지가 뭐라고 하죠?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도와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이 아버지와 비슷해요. 우리도 큰일을 당하면 주님께 나를 불쌍히 여겨서 제발 이 문제에서 나를 도와달라고 구합니다. 그렇죠? 아닌가요? 그러잖아요. 주님께 이 문제에서 나를 좀 구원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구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요, 이 아버지하고 비슷한 게 또 한 가지 있어요. 뭐가 있느냐? 바로 도와달라고 구하면서 이 아버지가 한 말이 똑같습니다. 뭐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입니다. If you can do anything. Anything. 여러분, 이 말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주님을 믿기는 믿는데 완전히 믿지는 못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게 우리하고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완전히 믿지 못하고 반만 믿습니다. 믿음 반, 불신 반이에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하세요. 목사님, 아니에요. 저는 다 믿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저는 된다고도 믿고 안 된다고도 믿습니다. 이게 우리 아니냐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여러분, 과연 어떠세요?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이 지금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그 능력이 있다고 완전히 믿으시나요? 아닌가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반만 믿습니다. 반만 믿어요. 주님은 이런 아버지와 오늘 우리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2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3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주님은요, 아이의 아버지가 했던 말을 똑같이 반복하십니다. 다만 다른 게 있다면 이거예요. 이 아버지가 anything이라고 했던 것을 주님은 everything, 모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네가 믿으면 모든 것이 가능하리라. 너의 믿음이 관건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는요, 즉시 그걸 깨닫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 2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계속 24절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그렇죠? 자, 이렇게 깨달은 아버지가 이번에는 무엇을 도와달라고 하죠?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주님께 구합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처럼요, 사실 우리도 기도할 때 보면은 처음에는 반만 믿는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요. 이렇게라도 기도하는 게 아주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주께서 어느 한순간에 아, 주님이 내게 완전한 믿음을 요구하시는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주님께 주님, 제 믿음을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믿음을 도와주세요. 믿음만 도와주시나요? 아닙니다. 그때부터는 또 내게 처한 이 문제도 풀어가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완전히 믿어야 합니다. 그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의 수준이에요. 여러분, 기적은요, 우리가 주님을 완전히 믿을 때 일어납니다. 주님의 능력을 내가 얼마나 잘 믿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겁니다. 성경 로마서 4장 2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멘. 여러분, 이 완전한 믿음이 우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지금 이곳에 있는 우리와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겪고 있는 이 고통의 상황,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아 보이는 이 상황을 주님이 다 아시고 또한 주님이 다스리신다라는 사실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계속되는 질문, 코로나 바이러스를 다스릴 능력이 하나님께 있느냐? 라고 하는 이 질문 앞에 여러분은 망설이지 마시고 그렇다! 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약한 인간의 능력에 비추어 하나님 보지 마시고 전능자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전쟁 같은 방역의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의 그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내밀어지는 기적의 손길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울해져만 가는 경제 상황 속에서도요, 먹고 마시는 문제로 고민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진로가 막혀서 오도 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문이 열리고 가야 할 곳을 향해서 갈 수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신뢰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도우심을 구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는 예수님 이야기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믿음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믿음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번에도 제자들은 따로 주님께 조용히 묻습니다. 뭐라고 물었을까요? 우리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요. 마가복음 9장 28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아멘. 제자들이 뭐라고요? 주님, 왜 우리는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이걸 궁금해했던 이유가 뭘까요? 왜 자기들은 쫓아내지 못한 걸 왜 궁금해했을까요? 다른 게 아니죠. 애초부터 못 쫓아냈으면 궁금해하지도 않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제자들이요, 이전에 귀신을 쫓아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궁금했던 거예요. 그때는 됐는데 왜 지금은 안 됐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쭉 지금까지 이렇게 큐티를 쭉 해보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마가복음 6장에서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그때 이미 주님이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받았어요. 그리고 성경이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많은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쫓아내봤어요. 성공해봤습니다. 근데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궁금했던 겁니다. 왜 이번에 안 됐을까? 여러분, 이 제자들이요, 그날 그 자리에서 귀신 쫓아낼 때요, 대충대충 했을까요? 대충대충 쫓아냈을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정말 열심히 쫓아냈을 겁니다. 흥미로운 사실이 있어요. 흥미로운 사실이 뭐냐? 이날이요, 이 자리에 있었던 제자들의 무리가 9명이었다는 점이 되게 흥미롭습니다. 9명. 무슨 얘기냐? 9명이면은 제자들 중에 누가 빠져있죠? 몇 명이 빠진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12명입니다. 가르쳐드리고 시작할게요. 근데 9명이 이날 여기 남아있었어요. 그럼 몇 명이 빠졌죠? 제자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이제 수학 능력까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3명이죠. 좀 대답 좀 하세요. 예, 3명이죠? 그러면 더 어려운 문제. 그 3명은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 못 맞춰도 괜찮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이기 때문에 여러분 안 보셨을 거라고 제가 믿어요. 누구냐? 베드로, 야고보, 요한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여러분, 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요, 그날 마침 주님이 산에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그날 귀신 들린 아이 있는 현장에 이 세 명의 제자가 없었어요. 근데 이 세 제자는 어떤 제자들이에요? 나름대로 인정받는 제자들이었습니다. 한 명은 자기가 수제자라고 하고 있고, 나머지 두 명은 뭐 주님 나라 오면 저는 왼쪽, 얘는 오른쪽, 뭐 이런 얘기하고 있던 애들이에요. 애들이 아니죠. 예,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죠. 지금으로 따지면 2000년, 2000살 이상 되신 분들이에요. 2030살 정도 되셨습니다. 예.
그랬던 제자 나름대로 인정받았습니다. 그 성경을 보면요, 어떤 특별한 기적이 일어날 때요, 주님이 유독 이 세 명만 데리고 가세요. 오늘 본문의 그 변화산에서는 마찬가지로 그랬고, 또 언제 그랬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도 다른 제자들 다 놔두고 이 세 명만 데리고 가십니다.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 보면요, 나머지 9명의 제자들은 이 세 제자들 때문에 이게 이 세 제자들한테 가려가지고 좀채 빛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 자, 그러던 차에 마침 그들이 산에 가고 없을 때 9명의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귀신을 쫓을 절호의 찬스를 잡았던 겁니다. 예. 여러분, 빌 게이츠 아시죠? 빌 게이츠 다 아실 거예요, 누구나. 이 빌 게이츠가요, 19살 때 하버드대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로 따지면 1학년, 2학년쯤 됐을 것 같아요, 19살이면. 근데 그때 잡지를 통해서요, 그 당시 최신 컴퓨터인 알테어 8800, 알테어 8800 컴퓨터가 곧 출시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거예요. 이 컴퓨터예요. 이게 무슨 컴퓨터예요? 그때 당시 나름대로 이게 최신 컴퓨터였습니다, 여러분. 예. 자, 그리고 이 컴퓨터의 OS, operating system이죠. 그러니까 요즘으로 따지면 윈도우, 아니면은 뭐 전화기는 안드로이드, 아니면 iOS라고 하나요? 아이폰은? 예, iOS 이런 거. 이걸 만들기로 이 빌 게이츠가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요, 이 절호의 찬스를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아직 만들지도 않은 OS를 팔겠다고 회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아, 제가 그 OS 제가 팔 겁니다. 예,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 이날로부터요, 회사 관계자를 만나기까지 8주 동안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 기간에 빌 게이츠가 밤낮 쉬지 않고 열심히 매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OS를 만들어내요. 어느 정도로 극적이었냐면 저 컴퓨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 회사 관계자를 만나러 간 그날이 자기가 만든 시스템을 처음 돌려보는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작동이 되더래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빌 게이츠는 천재입니다. <laughs> 밤낮 쉬지 않고 만들었대요. 그래서 그날 이게 바로 뭐가 됐느냐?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하는 회사가 출발하게 된 계기가 됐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했던 빌 게이츠. 빌 게이츠처럼요, 이날 9명의 제자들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했을 겁니다. 이전에 경험해본 경험이 있어요. 쫓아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도 있었을 겁니다. 아, 전에 해봤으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 하시는 것처럼 귀신아 나가라! 귀신아 나가라! Get out! Get out! 네. 열심히 외쳤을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어요? 그들은 실패하고 맙니다. 아니, 어떻게 9명이나 있는데요. 그중에 단 한 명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성공 못해서 나름대로 창피해 죽겠는데 거기 설상가상 이제 서기관들까지 붙었죠. 야, 귀신도 못 내쫓네. 거봐, 너네 잘못된 거라니까 가짜야 하면서 막 논쟁까지 붙어버립니다. 말도 제대로 못해요. 워낙에 똑똑한 사람들이어가지고. 그러니 이들의 체면이 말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9명의 제자들이 실패한 이유가 뭘까요? 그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할 수 있다고 하는 자신감이 너무 앞섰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요, 매우 중요한 사실은 잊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사실이냐? 바로 귀신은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쫓아낸다는 사실, 그걸 잊어버렸던 겁니다. 그리고 내가 믿음으로 주님과 연결됐을 때 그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주님은요, 앞서 아버지와의 대화를 통해서 이처럼 믿음이 중요하다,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미리 보여주셨던 겁니다. 자, 제자들의 질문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경으로 돌아와서 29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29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처럼 주님은요, 믿음을 강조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말씀하십니다. 자, 주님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걸 봤을 때 제자들이 분명 귀신을 쫓아내겠다고 하면서 가장 중요한 기도는 빠뜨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뭐라고요? 너네 기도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을 발휘해야 할 때 그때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믿음과 기도, 기도와 믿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매우 중요한 관계입니다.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요, 그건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많은 교인들이요, 하나님을 믿냐고 물어보면 믿는다고 답합니다. 하지만 기도하냐고 물어보면 기도한다고 답하는 교인들이 별로 없습니다. 이처럼 기도하지 않는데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기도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산다는 믿음, 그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맛보게 되고, 그러면서 내 믿음도 더욱더 커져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과 기도, 기도와 믿음은 언제나 함께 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하면요, 오늘 우리가 겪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이에 대해서 분명히 그렇다라고 약속합니다. 성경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오늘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현실이 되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고난 속에 담긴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점점 더 암울해져 갈 때 오히려 점점 더 밝아오는 회복의 그날을 꿈꾸게 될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역시도 도우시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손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이 처한 문제를 주님께 가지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신뢰로 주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고난 역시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지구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